올버디파크의 파크골프 핵심 꿀팁 배워보겠습니다. 파크골프 코스의 중심, 바로 페어웨이입니다. 그 주변에는 난이도를 높이는 러프와 수목장애물이 있고 일부 구역에는 벙커와 해저드, 그리고 경기 진행이 금지된 오비 구역도 있습니다. 그린은 잔디를 짧게 정비한 구역으로 지름 5m 이상의 타원형 안에 지름 20cm 홀컵과 깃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약간의 경사를 두어 라운딩의 재미를 더하죠. 티박스에서 홀컵이 보이지 않는 활처럼 휘어진 코스를 dogleg 홀이라고 부릅니다. 코스 내에는 경기 진행을 돕는 여러 설치물도 있습니다. 홀의 길이와 기준 타수를 알려주는 홀 표지판, 볼을 올려두는 거치대, 오비 말뚝, 안전망, 깃대, 그리고 홀컵까지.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파크골프는 예절의 스포츠입니다. 신발과 복장을 갖춰 입고 매너 있는 플레이를 해야 진정한 파크골프인이 될 수 있습니다.